트립트랩 먼저 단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트립트랩은 엄지발가락을 너무 많이 부딪혀요. 진짜 빠개집니다. 하지만 언제나 동전의 양면처럼 그만큼 뒤로 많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아이가 절대 넘어지지 않도록 엄청난 안정감으로 지지해주기도 합니다. 또 다른 단점은 부품을 조각조각 내서 하나하나 다 비싸게 판매한다는 건데요. 이 식판 하나만 사도 팔만 원대, 이 newborn 세트는 이십만 원. 그래서 과연 newborn 세트를 살 필요가 있는가? 사실 저는 없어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역방쿠와 사용도가 어느 정도 겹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실제로 트립트랩을 이 년 동안 사용한 제 친구한테도 물어본 결과 식판도 마찬가지로 필수는 아니고 선택입니다. 하지만 이 기저귀 같이 생긴 아이를 고정하는 부분까지는 반드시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컬러가 굉장히 다양해서 내 취향과 우리 집 분위기에 맞게 인테리어적인 요소로까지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장점이고요. 워낙 많은 사람들이 찾기 때문에 나중에 판매할 때도 굉장히 제값을 받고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. 심지어 살려면 예약해놓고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평생 쓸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. 신생아 때부터 쓰기 시작해서 이유식 먹을 때도 잘 쓰고 초등학교 들어갈 때까지 쓰고, 그러면 그 아이는 아, 이게 내 자리구나 라는 걸 인지하게 되잖아요. 하지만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필수는 아닙니다. 충분히 대체가 가능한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. 그 상황에 맞게 계속해서 변경하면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충분히 가성비가 나올 것 같고요. 단 하나로 의자에 대한 모든 걱정을 끝내버리고 싶다 하신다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